뿌리뿌리 안녕하십니까?
뿌리뿌리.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허리가 아픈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허리 질환에 대해서 우리 뿌리병원 척추센터 센터장이신 김호재 신경외과 원장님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저 뿌리병원 신경외과 김호재입니다. 저희 병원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처음이지만 우리 환자분들과 조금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는 것 같아서 더 열심히 쉽게 알려드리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려운 질병보다 허리 환자분들이 많이 하시게 되는 그런 질문 몇 가지 좀 취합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그 직원들과 일반 환자분들한테 많이 듣는 질문에 대해서 취합한 거를 여쭤보면, 허리가 아픈 게 아니고 나는 다리가 아프고 뒷다리가 발까지 저리고 이런데 발이나 다리가 아프면 정형외과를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왜 신경외과를 보라고 하는지 그게 궁금하다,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김호재 원장님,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팔, 다리, 우리 몸통 가까운 곳에서 먼 곳으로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통증, 저림, 감각 이상 등의 증상은 무릎, 어깨, 발목 부위의 그런 증상을 갖는 관절 문제보다는 신경 문제일 가능성이 많은 증상입니다. 허리에서의 디스크나 협착증처럼 신경을 누르는 문제가 있으면서도 막상 허리 통증은 정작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를 보는 과를 찾아가셔야 하겠고, 척추를 진료를 하는 과는 사실 신경외과, 정형외과, 통증의학과 등에서 진료를 하는데요. 본원에서는 신경외과에서 진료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되도록이면 신경외과에서 진료를 보시기를 조용히 권하겠습니다.
다른 병원 가더라도 신경외과를 보셔라, 이런 말씀이신가요?
예, 조용히 권하겠습니다.
근데 근본적인 치료를 하자면 최근 추세는 신경외과 진료를 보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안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허리가 아파서 신경주사 치료를 맞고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주사를 맞고 잠깐 효과가 있는 것 같다가 다시 불편해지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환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한 번 맞으면 효과가 얼마나 가는지, 아니면은 이거를 몇 차례에 걸쳐서 맞아야 효과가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건데요. 계속 이렇게 주사를 아프면 맞고 맞고 반복을 해서 맞아도 되는 건가요?
예. 허리 통증으로 맞게 되는 주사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주사가 사실은 여러 종류의 신경 차단 주사입니다. 신경 차단 주사로 압박된 신경을 가라앉히고 또 신경 주위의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를 얻기 위해서 증상 경감에 따라서 한 1, 2주 간격으로 4, 5회 이내로 주사 치료하게 되고 또 한 번에 호전이 되는 게 아니라 횟수가 더해지면서 증상이 덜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염증을 완화시키는 약으로 이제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사실은 그 스테로이드라는 약은 우리 몸에 있는 호르몬인데 그게 이제 급성 염증을 줄여주고 치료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 그 호르몬 부작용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유로 해서 좋지 않은 인식이 생기고 했는데 이런 어떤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권해주시는 정도 안에서 치료한다면 충분히 적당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허리 주사 4, 5회 시술에도 증상이 큰 호전이 없다면 주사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고 그럴 때는 상태에 따라서 다른 치료를 고려해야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저도 이제 정형외과 진료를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어디 좀 아프셔가지고 이제 주사 치료 좀 하겠다 말씀을 이렇게 드리면 바로 이렇게 막 경계를 하시면서 이게 뼈 주사 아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경계를 많이들 하시는데 예전에 이제 뼈 주사 하면 스테로이드 주사를 되게 남용을 해가지고 계속 너무 많이 자주 맞으셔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이제 간혹 있었는데, 적절하게 적절 용량으로 적절한 횟수로 이렇게 맞으시는 거는 오히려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그냥 무조건 스테로이드 뼈 주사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경계하시는 이런 거는 좀 뭔가 많이 좀 과하게 이렇게 좀 표현이 되는 것 같고, 또 스테로이드 주사도 되게 유용하게 쓰면 아주 좋은 치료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번 질문은 정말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허리 통증이 있을 때 꼭 수술을 안 하고 도수치료나 물리치료만으로도 나았다는 환자들이 있는데요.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되는 건가요? 환자분들은 병원에 가면은 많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수술을 권유를 하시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수술을 안 하고 나올 수 있다면 제일 좋은 거 아닌가요?
예. 우리가 여러 척추병원들 광고에서 환자 맞춤 치료라는 말을 많이 쓰게 되는데 쓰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환자 맞춤이라고 하는 걸 보면 척추 환자분들의 문제가 다 다르고 또 그에 따라 다른 치료를 한다는 얘기겠죠. 퇴행성 척추 질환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디스크와 협착증은 수술을 꼭 해야 하는 상태인 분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꼭 수술을 해야만 되는 그런 경우는 교과서적으로 감각, 근력 저하가 있고 또 대소변 기능의 마비 증상이 생기고 그런 경우는 이제 수술이 늦어진다면 기능적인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시술이나 수술을 하게 되는 더 많은 경우는 일상생활에서 상당한 지장을 주는 통증을 갖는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이 되겠는데요. 우리가 통증은 있지만 그래도 생활에 별 무리가 없는 정도라면 도수치료나 물리치료 등의 그런 보존적인 치료라고 불리는 것들을 충분히 해보고 호전되지 않을 때 수술을 고려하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MRI 검사상으로도 이미 심한 상태라서 전문의 판단에 호전 가능성이 적다고 판단이 되는 경우에는 도수치료, 물리치료로 나아지지도 않고 있는데 오랜 시간을 허비하시는 거는 좀 하지 마시기를 권하겠습니다.
비슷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수술하면 완전히 좋아져야지 아직도 증상이 남아있고 불편함이 있는데 이거는 뭔가 문제가 된 거 아니, 아니, 잘못된 거 아닌가? 수술이 아니면 수술이 좀 부족했던 거 아닌가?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예.
네.
신경이 압박되면 우리가 신경 자체가 손상이 와서 통증, 감각, 근력 저하 등이 생기게 되는데 이게 수술은 신경을 누르는 원인을 제거합니다. 그래서 눌려서 손상된 신경은 그 신경이 눌리지 않게만 해주는 거죠. 손상된 신경도 바로 완전히 회복된다면 사실 이런 걱정은 안 할 텐데요. 그 신경의 자연적인 회복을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회복이 안 될 정도로 손상된 신경 부위는 사실은 일부는 회복이 안 되고 남게 되고 그래서 손상된 그 신경의 후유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신경이 누르는 부분이 아직 남아있는 경우가 있죠. 수술을 하고 시술을 하셨는데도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해결이 돼야 되겠죠. 사실 그런 부분은 우리가 검사를 통해서 이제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그런 치료를 하고 나서 설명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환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 신경을 물 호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물 호스가 눌려 있다가 풀리면 물이 콸콸콸콸 잘 흐르는 것처럼 문제가 없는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데 물 호스가 아니라 신경세포로 이루어진 그 우리 살과 같은 조직이거든요. 짓이겨져 있다가 풀리면 걔가 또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런 설명을 분명히 시술이나 수술 전에 또 환자랑 보호자분들께도 드릴 건데요. 하고 나더라도 바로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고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분명히 드리게 되는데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은 당장 좋아질 것만 생각을 처음에 하시기 때문에 그런 설명이 잘 기억이 안 들어오고 남지가 않죠.
네. 그래서 저희가 또 그걸 지지해주고 자꾸 안심하게 해주고 하는 것도 저희들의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는 수술이나 시술 허리를 하고 나서 허리 보조기는 꼭 해야 하나요? 하게 되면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보기에도 굉장히 허리 시술 후에 하는 보조기가 굉장히 아래 위로 길고 불편해 보이던데 이거를 얼마나 오랫동안 해야 되는지가 궁금하신 것 같아요, 환자분들이.
아, 예.
네.
그래서 값도 비싼 값도 있더라고요.
아, 가격이요?
예, 예.
이거 많이 비싼가요?
아니, 누구는 값도 싸고 이런 비싼 보조기를 하냐고도 이제 물어보셨는데요.
아, 그래요? 아. 네.
비쌉니다. 조금 비쌉니다.
아.
저도 생각하기에도 조금 비쌉니다.
우리 외과에서 배하는 보태는 3,000원 찍찍이가 있는데 그런 거하고 좀 많이 질적으로 다르군요.
아닙니다. 예, 비쌉니다. 또 환자 맞춰서 사이즈도 재고 환자한테 맞게 해주느라고 옛날에 그 딱딱하고 불편하던 보조기가 아니라 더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환자분들 느끼시기에는 좀 비용이 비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척추 상태에 따라서 또 수술의 크기에 따라서 회복하는 동안에 어떤 일정 기간의 고정이 필요합니다. 그 팔다리 골절 수술을 하고 일정 기간 깁스를 하는 것 같은 거죠. 근데 탄탄하게 잡아줄 필요가 있는 분들은 그만큼 견고한 보조기를 착용을 해야 되겠고, 견고하다면 이게 비용이 더 있을 테고요. 사실 보통 허리 시술을 하고 나서 정도에서는 한 약 2주 정도, 근데 수술이나 뭐 골절에서는 적게는 한 1개월에서 3개월 정도 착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허리 수술 후에 물리치료나 운동을 꼭 해야 되나요?
네, 다음에 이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 질문이 좀 씹혔는데 다시 한번. 수술 후에 허리 물리치료나 운동을 꼭 해야 되나요? 하게 되면 얼마나 해야 될까요?
뭐 물리치료는 이게 물리치료 하는 쪽에서 나온 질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물리치료는 수술 후에 꼭 하셔야 되는 거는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수술 상처가 난 허리 부위보다 엉덩이, 뭐 골반, 다리로 이제 뻐근하고 아까 신경 회복하는 그런 저림, 이상감, 그런 증상들에 대해서 물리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또 운동은 뭐 수술하고 한 달 내에서는 대개는 빨리 운동을 해서 뭔가 회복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가까운 시일 한 달 안쪽에서는 걷기 운동하시고 뭐 누워서 다리 들기 정도의 허리를 펴고 하는 가벼운 운동이 도움이 되겠고, 그 이후로 조금씩 운동을 늘려 가시도록 합니다.
예, 오늘 많은 설명 도움 주신 김호재 원장님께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뿌리병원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뿌리뿌리.
뿌리뿌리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해요? 아니면 그냥 끝내요?
안 해, 이걸 언제 또 해?
이렇게 내려와요.
형, 이걸 우리 두 번 했어요, 저번에.
우리 지난번에 한 번 더 하라고 또 했다니까.
또 했다 그랬지.
<laughs>
아, 근데 처음에 좀 아쉽긴 한데.
아, 그래요?
봐요.